우리 대회장님 시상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 결승전 경기 우리 부모님들 힘찬 박수 하면서 시작!
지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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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다시 올려야지, 지연. 다시 더.
수비 제대로 합시다. 집중.
안 나가, 안 나가. 빨리 일어나. 지연 이거 봐, 다 놓쳐, 지금. 지연, 아, 지연이다.
빨리 내려.
킵플레이 화이팅!
맞으러 와줘. 에이, 뒤에, 뒤에.
가, 지연 밑에 가.
빨리 내려. 올라, 올라. 바짝 가자, 바짝.
자, 빨리 하세요.
되잖아, 줄데 없으면. 네.
안돼, 안돼.
자, 푸싱.
내려가줘야 돼. 형! 사람아, 사람.
자, 우리 응원하는 동생들 뒤로 더 나오세요. 동생들 나오세요.
아이, 지윤이 안 뛸 거냐? 말을 해, 그러니까. 지윤! 아, 지윤이 뛰자! 니가 해, 니가 해!
이거 선생님 내 거야?
야, 니들이 하나 잡아줘야 돼, 가운데서. 니가 잡으면 돼, 내비하라고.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다 할 수 있어.
아, 지훈이 뭐하냐?
그렇지.
나가, 이거 나가, 이거 나가. 컨트롤부터.
컨트롤.
야, 집중해, 집중! 야, 집중들 하라고. 왜 정신 못 보고 있어, 지금?
끝까지, 끝까지.
은호 어디가 있어?
오케이, 왼손, 왼손.
예준이 거. 아, 좀.
나가, 이거 나가, 이거 나가.
좀.
아, 버텨, 버텨. 나타나. 이제 나가, 이거 나가. 기차.
해준이 크게 벌려, 크게 벌려.
그렇지.
서 있기만 해, 지금 서 있기만 하면 돼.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움직여, 일어나서 움직여.
예준아, 가운데로 더 가.
민규 거야, 민규 거, 민규 거. 기찬, 태윤 가운데 떨어지는 거 보라고. 이거. 돌아 나가. 또 다시 만들어.
하나 나와야지.
얘기해, 얘기해.
지훈아, 공도 안 보고 뛰어가냐.
윤우야, 주지 말고 해봐 니가.
민성! 저 뒤에 좀 야, 저 잠바 입고. 민영이 거 입고.
위에서 해, 위에서 해, 신이야. 조심. 다 올려 보내. 위에서 하라 그래.
지연 안 해! 아, 임지훈 씨.
와.
임지훈!
해봐, 해봐. 1대1 해.
뭐 하고 있지 말고.
이제 시간만 끌어줘. 시간만 끌어. 시간만 끌어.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시간만 끌어. 시간만 끌어. 윤우.
아!
자, 호흡하고, 호흡하고. 너무 빨라. 천천히, 천천히. 신 템포.
이거 달라 그래!
자, 여기서 미션. 진짜 감독님을 찾아라.
돌아, 돌아.
민규만 가, 민규만.
공간에다.
이거 같이, 봐봐. 가자. 민규. 또 가면 윤우.
공간.
자, 남은 경기 5분여 남았습니다.
야, 이거 넓잖아. 놓고 가, 놓고 가, 놓고 가.
민규야.
라인 태워, 없으면.
얘기해줘.
라인 태우라고, 라인 태우라고 없으면. 그래. 가운데 안 가.
야, 지연.
윤우야, 거기 나가. 사이드로 해, 사이드로 해, 사이드로 해.
왜 쳐줘?
그래, 해. 와.
자, 우리 최선을 다하는 선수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주세요.
민규.
사람 잡아, 사람. 야, 눈치 말고 하나씩 잡어.
신이.
가, 시훈!
자, 저희 의료진은 아직까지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최선의 안전을 위해서.
반대! 아, 바로! 얘들아, 바로 저러고 바로 가야 돼.
올라가, 올라가라고 해.
자, 남은 경기 3분 남았습니다.
가야 돼, 하나. 넘기면 안 돼!
또!
또 나오면서. 가, 가, 여기 끝까지 가줘, 끝까지 가줘. 반대, 반대, 반대! 아, 맞춰서 줘야지, 이거.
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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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우.
자, 경기가 끝난 대로 선수들 바로 시상을 할게요. 우리 시상 준비해 주시고요.
못 들어서게. 태윤, 태윤. 사이드만, 윤우 사이드만. 따라만 가줘. 오케이. 시간만 끌어. 또. 태윤 와줘야 된다고. 윤 내려. 나가지 마, 윤 나가지 마.
아이, 지우 집중하라니까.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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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해. 나가, 윤우 나가. 강민규 윤우 자리 너가 커버해야 돼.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해, 해, 움직여.
자, 1분 남았습니다.
해봐, 해봐, 해봐. 해, 민규 해.
윤우, 이윤우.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최대한 빨리. 회복해, 빨리.
처리해. 기다려, 기다려.
5, 4, 3, 2, 1. 경기 종료합니다.